새벽에 저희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사랑하시는 주님의 종으로 오늘 하루를 주님 모시고 주님 뜻대로 생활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과 교훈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12장입니다. 12절, 예, 13절인데 우리 이문정 사모님 들어오셨습니까? 안 들어오셨나요?
히브리 12장 12절.
예. 예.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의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아멘.
예, 12절 일으켜 세우고 13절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아침 준비된 말씀의 타이틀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독수리 같이. 오늘 함께 묵상할 히브리서 12장 12절 13절의 말씀은 1절에서 3절 믿음의 경주를 시작한 성도, 그리고 5절에서 11절 주의 징계로 믿음이 자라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권하는 결론적 말씀입니다. 즉 결론적 권면은 긴 믿음의 경주로 인하여 12절에 보면 피곤해진 손, 그리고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고 하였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So take a new grip 이라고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13절에는 긴 영적인 믿음의 경주를 한 발과 다리는 고침을 받게 하라. Become stronger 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손, 무릎, 발, 다리. 온몸이 심하게 몸살하는 그 표현에 우리는 일주일 전 묵상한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히브리서 저자는 믿음의 선진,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믿고 편한 삶을 즐기면서 돌아가신 분들이 아니었습니다. 고난과 환난과 궁핍, 즉 손, 무릎, 발, 다리, 그러한 힘든 과정 속에도 믿음을 지키며 믿음의 경주를 달렸다는 말씀이 히브리서 11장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때에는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그들의 손의 기력이 쇠하고 무릎이 마비될 정도로 열심히 복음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지켜왔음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12장의 저자는 12절 그리고 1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과 기별은 이것입니다. 즉 믿음의 경주로 본향으로 가는 그 긴 여행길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고달프며 피곤하며 쓰러질 수 있으나, 그러나 3절 피곤하여 낙심해서 쓰러져 다시금 일어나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 유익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오직 12절 그리고 13절에 기록되었듯이 우리의 손, 무릎, 발, 그리고 다리가 힘이 빠져 아무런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에도 그것을 극복하고 일어서서 본향까지 가는 것이 히브리서 저자의 기별이었습니다. 성도의 최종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것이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13절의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한 주석에는 12절 그리고 13절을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본향으로 향할 적에 손, 무릎, 발, 다리에 힘이 빠져 피곤한 중에서도 그 피곤을 극복하여 일어설 적에 성도는 최후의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곤고한 중에서도 낙심치 말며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써 그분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고 마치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비상하듯 천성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 그리고는 그 주석에는 히브리서 40장 31절에 있는 말씀을 남겼습니다. 읽어드립니다. 히브리서 40장 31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결론입니다. 히브리서 12장 영적인 생활 속에서 지치고 고달프고 포기하고 싶을 적에 마치 독수리가 날개치며 비상하듯 본향을 향해 다시 꾸준히 걷자는 기별이 12장 1절에서 13절에 저희들에게 전해지는 기별입니다. 찬미가 560장에 주를 앙모하는 자 찬미 익숙하죠? 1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그러면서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여라. 본향으로 향하신 우리 힐탑 성도님, 가끔 힘들 때마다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벗은 후 다시 새 출발할 수 있는 힐탑 성도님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 아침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12장,
목사님, 아까 저기 히브리서 40장 31절이라고 네, 이사야.
이사야 40장 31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사모님.
예, 예.
히브리서가 아니고 이사야 40장 31절이었습니다.
네, 네.
자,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 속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분 성도님 계시면 한두 분께 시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마지막 기도 우리 힐탑 담임 목사님, 김영진 목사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고 아침 기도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0장 몇 절?
40장 31절.
하늘에 계시는 아버지 하나님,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이 분명한 약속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우리를 때때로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게 만들지만 오늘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회복의 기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힘을 내서 다시금 일어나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한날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날이 될 수 있음을 믿사오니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를 통하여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 하늘 천성을 바라보며 힘있게 전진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또 특별히 안식일을 예비하는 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많이 들떠 있지만 이 땅에 주님 오심을 기억하며 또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오늘 하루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잘 준비하여 하나님의 복되고 거룩한 시간 가운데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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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성도님 일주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내년에 다시 시간과 날짜가 배정되는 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오늘 24일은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조셉과 스테판 저희 두 아들과 자녀들을 위해서, 이 자녀들 그리고 저와 저희 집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잘 준비하셨다가 저녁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